반갑습니다. 한 주간 호세아 선지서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갑시다. 선지자는 사 장 일 절부터 소송을 하듯이 논쟁을 해왔습니다. 사 장 일 절부터 그들의 죄악에 대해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해 왔습니다. 이제 육 장에 와서 선지자는 주님께로 돌아가자고 권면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간다는 것은 회개를 의미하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회개하면 치유할 것이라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오 장 십삼 절에서 상처가 낫지 못할 것이라 하셨지만 육 장 일 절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낫게 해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오 장 십사 절에서 건져낼 자가 없을 것이라고 하셨지만 육 장 이 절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살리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스라엘의 죄악의 근본 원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햇빛과 비는 풍요를 가져다 주는 중요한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바알이 풍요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햇빛과 비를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단락에서 선지자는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옴, 곧 회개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고 거듭 외치지만 백성들의 반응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신 사 절 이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에브라임과 유다를 불러 세우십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육 절은 왜냐하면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치고 죽이고 심판하시는 이유를 육 절 이후에서 말씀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배나 제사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칠 절 이후 다시 그들의 죄악이 무엇인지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아담처럼 그렇게 언약을 어겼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다만 거기서라는 표현 때문에 아담을 창세기의 첫 사람이 아닌 어떤 지명이나 장소일 것으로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길르앗, 세겜 등의 특정 지역을 언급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실제로 길르앗은 역사적으로 피로 물들었던 사건들과 연관성이 깊습니다. 열왕기하 십오 장을 보면 베가가 브가히야를 죽이고 왕이 되는데 길르앗 사람 오십 명이 함께 했습니다. 사사시대에도 길르앗과 에브라임 지파 사이에 시비가 붙어서 전쟁을 하게 되죠. 그 전쟁을 통해 에브라임 지파 사만 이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요단강 나루턱에서 그렇게 수만 명이 죽임을 당할 때 요단강은 피바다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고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제사장들이 성소로 가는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강도짓을 했다는 것입니다. 삶의 모범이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도록 가르쳐야 할 제사장들이 이 모양이니 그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적 몰락은 불을 보듯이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십 절을 다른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가증한 일, 소름 끼치는 일, 무서운 일, 끔찍한 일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새번역과 현대어 번역입니다. 거기에서 에브라임이 몸을 팔고 이스라엘이 몸을 더럽힌다. 에브라임은 다른 신들을 따라가고 이스라엘은 완전히 더러워졌다. 현대인은 직접적인 표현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에브라임이 우상을 섬겨 창녀짓을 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이 더럽혀지고 말았다. 유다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추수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유다 역시 하나님의 심판이 정해져 있는 것이죠. 음란하여 결혼 언약을 파괴한 호세아의 아내 고멜처럼 에브라임이 그런 음란한 짓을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 오경의 계명대로 하자면 고멜은 사형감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은 사형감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법대로 처리하기보다는 선지자들을 통해 설득하고 계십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거기로부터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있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알고 힘써 아는 것이 사는 길이요 생명의 길인데 말입니다. 신약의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기억날지 모르겠습니다. 회돌죄유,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우리는 연약하고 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모두 언제나 죄로부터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죄 용서와 은혜를 누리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